한강가요. 추울까봐 이렇게 자켓 입고.
보이니?
뭐야? 예.
너무 이쁜데? 하늘 봐. 미친 거 아니야?
야,
야, 하늘 개 이뻐. 어머, 왜 내 얼굴 나와?
야!
<laughs> 야, 나도 놀랬어.
아, 깜짝 놀랐네, 진짜.
오, 야, 뭐야? 야, 개 이쁜데?
사람들 <laughs> 갑자기. 옮겨, 옮겨, 빨리 일로 와.
아, 시원해. 아, 야, 근데 이게 약간 풀밭이 나와야지 그 감성.
아, 너무 좋다.
야, 그거 해초 아니야?
어, 너 뭘 좀 아는구나. 안녕하세요. 좋아요. 맛있겠다.
아, 나 해초 너무 좋아.
내 브이로그에 출연할래?
나 카야도 좋아.
카야코. 안녕하세요. 핫쭈야.
너도 그런 거 좀 해봐.
아, 나 또 부끄럽다고 뭐 할까 그럼 어떻게 할까? 와, 저 못 찍어 영상. 왜? 생일 축하합니다. 아, 너 왜 안 불러? 와, 와, 생일 축하해.
야, 어떡해, 어떡해.
아니, 먹지 마, 아직. 들어.
아니, 야.
아니, 들어, 들어.
다 떨어졌다, 촌놈.
자, 이제. 아, 들어봐.
다 딸기 버려야 돼.
사진 찍어줄게.
아, 그래.
들어서.
내 카메라.
서봐.
다 찍어, 돌아가면서.
야야야야. 그쪽에서도 찍어보고 이쪽에서도 찍고.
야, 우리야, 다 찍어보는 거야.
야야. 어, 좋아.
오, 좋아.
야, 잠깐만.
그래, 이런 거 써야 돼.
야, 너무 그늘졌어.
얼굴만 나오는데?
마스크 쓰고 왔냐? 아, 맞다. 잘 나오나? 이렇게 찍은 지 오래돼가지고. 찍어봐.
바다가 너무 예뻐. 바다래. 강이 너무 예뻐.
야, 여기가 약간.
유리 거머리 뭐지? <laughs> 바다를 왜 풍경 사진?
내 브이로그에 나올래? <laughs>
여기도 우와, 막걸리 바래.
응. 우와. 예쁘다.
막걸리 바? 여기도 찾아봐야지.
빵커피.
오, 여기
귀엽다. 괜찮은데?
여기도 자리 없는 거 아니야?
아, 안 돼. 이름이 뭐야?
입헛.
입이 허전해? <laughs> 렌즈를 세척하고 있는 오유진 씨.
심지어 한쪽 빼고 사진 찍고 있었어 지금. 우리 여기 사진 찍으면 안 돼?
좋아.
괜찮지, 괜찮지?
자, 효정아, 너 중간에.
어, 귀엽다.
귀엽네. 이거 아니면 이 첫 번째 거?
첫 번째가 괜찮지 않아?
그래, 제일 나은 것 같아. 하나씩 들고. 자, 골라, 골라, 골라.
나 이거 해도 돼?
그래. 야!
네.
예! 좋다. 아후. 그치. 눈이 아주, 눈이.
지금 어찌할 줄 모르는 저 손.
우세찬 눈빛과 함께.
뭘 해야 돼? 부끄럽진 않은데.
여기 뒤에 조명이랑 그게 딱 좋아. 이거 봐.
어머, 어머.
그지?
이거 생기는 거, 멍울처럼 생기는 거조차 마음에 들어.
어.
멋있네.
진짜 여기 외국 같아.
이건 아니지.
너무 예뻐.
너희 여름밤을 책임질게. 이걸로 해줘.
예쁘지?
진짜 재밌어.
지금 어찌할 줄 모르는 저 손.
우세찬 눈빛과 함께.
뭘 해야 돼?
거기가 좀 올라가는데.
29km? 아직 멀긴 해. 와우. 야, 여기는 진짜 휴게소가 <laughs> 휴게소 한참 1km 가는 거. 와우.
휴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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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휴게. 로아야. 조카예요. 로아야 인사해.
로아 안녕. 윤로아. 아이고 아이고 맘마 맛있는 거 먹으러 가자.
아, 그러게. 맛있었어.
그거 있어. 아니 조금 더 내려도 돼.
잘 어울린다.
이렇게 같이 해봐.
응, 그거 언니 거야.
이렇게 봐.
아니야. 어!
퇴근 시간이라 막혀.
빨간 곳을 그거 같다.
여의주, 여의주.
구미호.
왜 여의주?
아저씨!
네.
<laughs> 오랜만이야.
네, 오랜만입니다.
내 브이로그에 출연할래?
아, 진짜?
어.
별걸 다 하는구나.
인사해줘. 야, 너 내 브이로그 안 봤어?
어?
아, 인스타 링크 있어. 얼마나, 내 최근 거는 재석이가 주인공이야, 거의. 우리 뭐 먹을지 설명해주세요.
저희는 오늘 이거 위에 거였나? 아, 네, 팟타이꿍 하나랑 나시고랭 하나 먹을 거고요.
팟타이국. 나시고랭.
네.
준이가 쏜대요.
제가 요즘 돈을 벌어서요. 이거 나중에
어허. 와, 감사합니다. 와, 잘 먹었습니다.
네네.
<laughs>
아, 뭐 이 정도는 뭐
멋있다, 준이야.
요즘 한 달에 한 2,500씩 벌고 있기 때문에 이 정도는 껌값입니다.
멋있다.
껌값.
2,500씩 벌어요?
빼기 2,450?
<laughs>
들어오지 말라고 하는 거예요.
안녕. 안녕. 들어갈게. <laughs> 웃음 맞는다.
날 싫어할까봐?
나한테 너무 관심이 없다.
아.
지금 마포에 강아지한테 정신이 팔렸어요.
<laughs> 귀여워. 귀여워.
돌리니까 마음 편해.
그지? 저 밖에서 사진 찍으시 우리 나올 것 같아. 가리고.
아니, 어쩐지.
왜 아는 척 좀 해봐, 짠. 안녕. 모르는 사람이랑 온 것 같아. 우와, 예쁘다. <laughs> 나의 브이로그에 보면 우와, 예쁘다밖에 안 해.
근데 말투가 너무 가식적인데, 근데?
뭐라 해야 되니?
우와, 예쁘다.
우와, 예쁘다.
극단적인 거 아니야, 지금?
빨가벗은 것 같아요.
지금 삐끼세요.
난 웅이네. 웅이네 집. 사람이 진짜 많아요. 저 차 봐요.
한 명쯤은 여기서 굴러 떨어지지 않았을까?
너?
아, 나 계속 계속 그 걱정하고 있거든, 지금.
그건 바로 너? 너 MBTI N이지?
어.
<laughs> 너 심하게 N인 것 같구나. 나도 지금 계속 너 불안한 거야. 떨어질까 봐.
부끄럽겠지, 그러면?
그래서 계속 안으로 붙으라고 계속 그러고 있네. 날씨 좋다. <laughs> 너 왜 모른 척해?
모르는 사람이야. 난 진짜 울면서 했는데? 아.
아, 들켰다.
내가 근데 오늘 가서 한번 확인해봐야겠다. 카메라 켜면 무슨 얘기하는지.
<laughs>
아, 예쁘다. 아니면 저건 뭐야?
아니야.
<laughs> 그 둘 중 하나일 것 같은데?
정답.
잠깐 말 수 있나?
아,
여기 내려가지고 그만해.
그래.
아니구나.
내려갈 수 있어. 아, 여기 굴러 떨어지면 나 지금 손끝 찌릿찌릿하거든. 뭔 느낌인지 알지?
한번 해봐.
<laughs> 굴러 떨어지는 느낌. 이게 화성 팔달문이야, 이게. 저거 봐, 한자 봐.
아.
맞지? 맞지?
장안문이라. 장안문이라. 아니, 저 백침이라고 해도 백침이.
아, 오케이, 백치미. 어? 오케이, 재밌는 순간 포착했어, 내 백치미.
어, 뭐야?
뭐야, 연결됐네.
있네?
너 왜 안 된다 그랬어.
지금 카메라 계속 돌아가고 있으니까 나도 성대를 좀 갈아 끼우도록 할게.
응. 해봐.
안녕하십니까? <laughs> 발표를 맡은 <laughs> 그러네.
끝에 이거 봐, 이거 봐. 마트.
발표를 맡은 강윤입니다. 안녕하십니까? <laughs> 나 그런 거 잘해. 나 그거 잘해. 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 <laughs> 시끄러워서 못해, 하면 안 돼.
안 했으면 좋겠어요.
여기서 하면 다.
장화수리점?
Yes! 뭐야, 사람 왜 이렇게 많아?
뭐야?
나 사람 이렇게 많은 거 처음 봐. 여기가 이제 이런데 갈대, 가을에 오면 갈대거든, 다? 진짜 예뻐, 여기.
아, 이게
여기가 다 갈대. 우와, 멋있다.
금지. 너무 많이 써.
<laughs>
너무
예쁘다.
우와,
네, 짱구 이렇게, 부끄러워요. 어때? 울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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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울레. 앉을까? 어때? 어떻게 생각해?
여기?
너 지진에서 싫어해?
지나가는 사람들이 바로 차 쏘거든요? 한 번쯤 밀어보고 싶을 거야, 여기.
<laughs>
야, 밀면 떨어질까?
나 지금 예쁘다 안 하려고 참고 있어.
더 좋은 거 해보면서 점수를 매기는 거예요.
해봐.
다시 한번.
<laughs> 이마에서 빛난다, 야. <laughs> 로. <laughs> 춥다. 너 안 춥냐?